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제가 우리 여기 저희 어머니도 계시는데 어머니가 집 가까이 요양원 계실 때는 오라 오라 해도 못 갔어요. 바빠서. <laughs> 그런데 <laughs> 여기 와 계시니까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그 보고 싶어하는 딸이 이렇게 와서 예배드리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정말 우리 어머님들의 그 어, 이 나라 이 민족의 저런 어머님들이 지금까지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를 누렸고 어, 저런 어머니들의 눈물의 기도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네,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 이제 조금만 더 견뎌주시면 좋은 날이 이제 곧 옵니다.
어머니 기도 한번 해.
할렐루야. 네, 젊은이들이 일어나고 있고 정말 어머니들의 그 눈물의 기도로 자녀분들이 지금 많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유대한민국 끝까지 우리 승리하는 그 어머니들의 기도가 계속해서 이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우리 사단법인 한민족 행복찾기 운동본부 대표 회장님이신 홍옥한 목사님 나오셔서 이 시간 인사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아멘.
여기서 인사합니다.
네.
주시라고?
할렐루야.
집이 누구라고요?
<laughs> 이 시간에는 그냥 해요.
아, 마이크 잡고요.
마이크가, 마이크가 좋아요? 어.
마이크 나오는데 왜 골랐어?
할렐루야.
네.
이 시간은 우리 나유정 우리 원장님께서 오셔서 우리 이 환영의 인사말을 하셔야 되는데 오늘따라 유난히 바쁘세요. 여섯 시 반에 나가셔서
차 있던데.
콩을 또 가져오시고 계속 연속 미팅 있으셔서 오늘은 저보고 오늘만 나 좀 <laughs> 봐주라 그러셔서 제가 대신 인사말을 드립니다. 어, 우리 한민족 행복찾기 국민운동본부 여기에 십오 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사 와서 지금 현재 십오 일 정도로밖에 안 됐어요. 이 사무실로 이전한 게 지금 청주에 있는데 아직 이, 이전을 못했는데 아직도 저렇게 <laughs> 아직도 짐, 짐이 정리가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전 예배를 현재 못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이전 예배 준비해서 우리 총회하고 같이 일월 총회하고 우리 또 이제 좀 이전 예배 드리려고 하는데, 야, 오늘 이렇게 제가 앉아서 보니까 여긴 너무 좁아. 하나님 여기 너무 좁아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저 위에 오 층에 가면 저희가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아마 하나님이 우리 예배 처소를 만들어 놓으셨다면 우리 이전, 이전 예배는 아마 저 오 층에 가서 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어, 저희 이제 한민족 행복찾기 운동본부가 어차피 왔으니까 우리 지금 저쪽에 본관은 우리가 이제 양로원과 요양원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양원은 우리가 지금 여기 우리 김요양보호사 선생님도 오셨지만 우리가 방문 요양이에요. 세 시간씩 그렇게 보시는 우리 요양사님들이 수고를 많이 하시는데 어, 그쪽은 그렇게 돼 있고 <laughs> 이쪽은 저희가 일 층으로 저희 사무실을 옮겨서 이제 이 층, 삼 층, 사 층, 어, 오 층까지 저희가 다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홉 명 공동요양시설로 방이 네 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세 명이 이제 쓰게 되면 어, 우리가 열두 명, 삼, 사십이 열두 명이 오셔서 편안하게 우리가 지낼 수 있고, 또 이제 실버타운과 저희가 요양원 아홉 명 공동 요양원을 같이 겸해서 하려고 지금 준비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을 사려면 오억이 필요해요. 저희가 한민족에서 이것을 좀 우리가 건물을 매수해서 이, 이것은 우리가 한번 멋지게 우리 한민족을 잇기 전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것으로 하면 좋겠고요. 어, 제가 인사말 대신 어, 우리 이, 제가 이제 청주에서 병원 선교를 했었어요. 병원 선교 했는데, 아, 이제 정말 이제 병원에는, 노인 병원에는 이제 천주교와 절이 다 있어요. 근데 교회가 없는 곳이 있어요. 절에서 운영하는 곳은 교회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권사님들, 장로님들, 집사님들이 오시면 예배가 드릴 데가 없잖아요. 교회가 없으니까. 그래서 저보고 원목으로 오셔서 우리 교회, 우리 여기에 교회를 세워주세요. 그래서 제가 우리 홍수명 목사님하고 열두 군데의 병원에 교회를 세웠어요. 청주에서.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어, 마지막으로 이제 좋은 아파스 병원이라고 공주에서 있다가 청소년 범죄학교 하면서 이제 저희가 교회를 제가 이제 많이 못 됐는데, 우리 이곳, 이곳에 정말 제가 이제 그때는 찾아가는 선교를 했어요. 찾아가는 선교. 우리나라의 뭐 교회, 총회, 교단, 하여간 저희 그 사무총장님이 뭘 했냐면요, 남해에서 그 액젓을 했어. 멸치 액젓이 기가 막히게 삼 년 동안 숙성하면 맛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두 개씩 선물로 가지고 삼천오백만 원어치를 제가 일 년 동안 돌렸어요. 그랬는데 우리 어르신들이 온 사람은 총회장 한 명이 자기 어머니 보낸 거 외에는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아, 이건 찾아가는 선교회가 아니다. 그래서 찾아오는 선교회를 하자. 그래서 제가 오피스텔 저희가 이 층이었고 일 층에 교회를 오십 평짜리를 만들어서 매주 월요일 날 저희가 예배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 병원에도 꽉 채워주시고 저쪽 병원에도 꽉 채워주시고, 이렇게 해서 제가 청주에서는 정말 우리 병원 선교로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곳에도 우리 나유정 원장님 보고 저쪽도 우리가 다 채우고 어? 다 채우고 나면 이쪽도 우리가 이 오 층까지 우리 전부 다 채웁시다. 그래서 저쪽에 우리가 이제 어, 다섯 명만 더 오면 저기 더 이상 못 차요. 갈 수가 없어요. 정원이 딱 돼 있어서. 근데 저희가 이제 이번에 네 명이 왔었는데 한 명은 알코, 알코올 치매로 왔다가 막 우리 국장님 막 때릴 정도로 막 그렇게 포악하게 그렇게 하는 바람에 그냥 나가셨고, 지금 세 분이 우리 이찬성 목사님 어머님 저쪽에 와서 계시지만 또 이렇게 세 명이 오셔서 이제 두 명만 오면 저쪽은 더 이상 들어갈 데가 없어. 그러니까 이제 이 신관으로 이제 여기를 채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여간 이쪽에 요양원도 좋고 등급이 안 나오신 분은 여기도 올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양로원이거든요. 그리고 집에서 혼자 밥해 먹고는 힘들잖아요. 독거노인. 저희 지금 빌라에 바로 밑에 있는 독거노인이 살고 있었는데 이번에 화재가 나서 돌아가셨어요. 근데 제가 지금 삼백삼 호에 사는데 들어가지 못하고 요새 모텔에서 자고 있어, 모텔에서. 그래서 이 정장도 못 입었잖아요. 네, 지금 전부 케어, 케어하는 중이라서. 그러니까 독거노인으로 혼자 있으면 절대 안 되는 거야. 예, 돌봄이 있어야 되긴 했지만, 그러니까 일이 다 와야 돼. 예, 양로원으로 다 와서 함께 공동으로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이 오는 자리는 여기 아닌데 우리 전도사님이 오신다고 하니까 다 모시고 오신 거야. 내일 여덟 시에는 저쪽에 가서 제가 예배를 드려요. 삼십 분 정도가 되시거든요. 내일 여덟 시에는 예배 드리고 또 이제 예배 끝나면 또 서울로 또 우리 어르신들 모시고 또 서울로 예배를 또 열한 시 예배로 가요. 이렇게 아주 바빠요, <laughs> 우리 어르신들도. 그러니까 하여간 앞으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여기를 놓고 기도를 좀 많이 해주시고 여기 우리 다 오 층까지 채울 수 있도록 이렇게 좀 기도 많이 해주시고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여간 이 먼 데까지 오셨고요. 어, 우리 여기가 이제 그 수제, 손으로 만든 간장, 고추장, 된장이 있어요. 그게 할매, 손맛, 된장, 고추장이에요. 이것이 이제 유엔에도 등록이 됐고요. 우리 우리 저기 나유정 원장님이 요번에 이제 그 뭐, 무슨 어, 브랜드 명품 대상을 받으셨어요.
브랜, 브랜드 명품 대상.
예, 기자 한국 어, 저기 국민일보 그 기자단 협회에서 받으셨거든요. 그래서 저 된장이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전부 손으로 이제 이따 이제 한 네 분만 지금 드릴 거예요. 왜냐면 다른 분들은 다 가져가셔서 우리 지근호 목사님 또 우리 전승희 <laughs> 우리 선교사님 그다음에 이수미 우리 목사님 안 받으신 분만 우리 김유양보사 선생님 이렇게 해서 네, 네 분만 제가 네 개밖에 지금 보관한 게 없네요. 그래서 네 분만 드리기로 제가 끝나고 약속하겠습니다. 한번 보시고 맛보시고 많이 선전해 주시면 저희 요양원이 노아복지원이 아주 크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멘.